네, 안녕하세요. 빨간쪽입니다. 네, 씨앤씨인터내셔널 공모가가 확정이 됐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안 돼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. 네, 공모가 상단 사만 칠천오백 원, 수요 예측 결과가 천이십구 점 일사 대 일. 네, 뭐 이게 뭐 나중에 결과가 좋을 거라는 뭐 보장은 없지만, 네, 그래도 인기투표 결과 굉장히 좋았죠. 뭐 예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데, 예, 사실 뭐 이보다 훨씬 높은 게 요즘 워낙 많다 보니까, 어, 일단 씨앤씨는 네, 분화장, <laughs> 속된 말로 분화장이죠. 네, 어, 네, 증권 신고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육일칠일 공모 청약이고요. 네, 네, 오월 삼일자 증권 신고서, 예, 지분증권 신고서죠. 네, 모집가액, 예, 매출가액, 그 공모가죠. 사만 칠천오백 원 확정이고요. 네, 어, 일반 투자자 배정 주식수가 사십사만 사천 주, 삼십 퍼센트죠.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퍼센트. 네. 자, 수요예측 참여 내역이죠. 네, 보면은, 네, 뭐, 건수, 수량, 네, 쭉 나와 있고요. 네, 최종적으로 천이십구 점 일사 대 일. 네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예, 가격 분포를 보면은, 네, 국내 기관, 기관 투자자들, 네, 상단에 많이 표지, 이, 위치가 돼 있죠. 네, 이십오 퍼센트 이하도 있고, 뭐, 여기 있고, 아래쪽도 있고요. 네, 보통은 거의 다 상단에 돼 있고요. 예, 초과도 있고, 어, 외국계 기관들 보면은, 네, 외국계 기관 보면은, 네, 외국계도 거의 다 상단에, 예, 초과된 거 다 위치하고 있고요. 네, 뭐, 위, 아래쪽에도 조금 있는데 대부분 상단이랑 초과죠. 예, 과거 양식으로 작성한 수요 예측 분포를 보면은, 네, 사만 칠천오백 원 이상도 굉장히 많아요. 네, 많고, 사만 칠천오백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열여섯 개, 아, 마흔여섯 건, 건수 기준으로 삼 점 칠일 퍼센트. 어, 건수 기준으로 구십삼 점 팔칠 퍼센트가 사만 칠천오백 원 이상이고, 신청 수량 기준이 구십사 점 칠팔 퍼센트가, 네, 사만 칠천오백 원 이상. 의무 보유 확약 기간, 네, 뭐 이건 확약이 아니라 수요 예측이니까, 네, 일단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확약이 사 점 일일 퍼센트. 네, 조금 낮죠. 네, 참여 건수 및 신청 수량 대비 수량이, 수량이, 네. 자, 아이피오 스탁이죠. 네, 공모 청약일이 오일, 육일, 육일, 칠일이고요. 네, 환불일이 십일일. 네, 주말이 끼어 있어서 좀 길죠. 어, 마이너스 쓰신 분들은 주, 주의하시고, 상장일이 십칠일. 어, 엔에이치투자증권, 삼성증권, 대신증권이죠. 엔에이치투자가 그래도 뭐 그나마 조금 많은 편이죠. 만 이천사백 주니까, 어, 곱하기 만 정도 하면은 사억, 오억 정도 되죠. 네, 오억이니까 증거금이 절반 정도 필요하겠네요. 네, 삼성증권은 삼천삼백 주, 대신이 삼천삼백 주, 얼마 안 돼요. 배정이 삼십 퍼센트로 보통 이십오 퍼센트 있다가 우리 사주 뭐 신청이 안 한 부분을 더해가지고 삼십 퍼센트인데 그냥 처음, 처음부터 삼십 퍼센트니까, 네, 엔에이치투자 청약자들 굉장히 많죠.
요거는 일단 뭐 에이치피오에 비해서는 훨씬 좋고, 어, 분위기는 좋아요. 네, 사실. 그러나 코로나 때문에 얼굴의 반을 마스크로 가리고 있죠. 마스크로. 네, 그게 뭘 뜻하냐면은, 네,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그림 굉장히 요즘 많이 그려요. 자, 머리 긴 이쁜 미녀분이 있는데, 네, 눈이 있고, <laughs> 네, 여기 눈이 있고, 굉장히 미, 미녀시죠. 네, 입을 이만큼 가리죠. 자, 이만큼 가려, 이만큼은 화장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. 자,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가 있죠. 치과 의사분들. 사람 이빨이 뭐 스물 몇 개인데 한 백 개 됐으면 좋겠다고. 네, 그런 말이 있죠. 네, 치아가 한 백 개 정도 됐으면은 좋겠다는 그런 치과 의사에서의 우스갯소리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거 빗대서 얼굴이 이렇게 반이 가려지니까 그만큼, 어, 화장품 업체에서는 이 시장의 파이가 줄어든 거죠. 시장의 파이라 그래야 되나요? 사람 얼굴을 가지고 한 절반 이상이 줄어든 거죠. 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걸려요. 그리고 사드, 중국이랑 관계 뭐 현 정권에서는 뭐 좋게 가져가려고 그러는데 사드 문제가 있기 때문에, 네, 중국이랑 좀 안 좋죠. 그 매출이 좀 줄어드는 그런 부분이 좀 우려스럽긴 한데 일단은 시장의, 어, 기관들이나 이런 반응은 좋아요. 네. 자, 두 개 올라왔죠. 증권신고서 수정한 게 있고 그 수정된 내용에서 다시 기재정정 투자 설명서가 올라왔죠. 네, 특별히 살펴본 내용은, 내, 내용은 없고요. 어저께인가 제가 그저께, 네, 이거 씨앤씨인터내셔널 관련 내용을 다 올렸으니까 그 영상을 그 기업 분석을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뭐 오늘은 요거 확정됐고 그리고 수요예측 결과가 조금 좋게 나왔다. 그 정도만 참조하시고, 네, 주말에, 주말에 아니죠. 어린이날 즐겁게 노신 다음에 그 다음에 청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변동사항이나 추가로 뭐 수정사항 더 나오는 게 있으면요, 네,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릴 거고요. 영상이 도움이 안 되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, 네, 홀수로 누르셔야 돼요. 짝수로 누르면 취소니까. 네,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